독해 1부분 문제 푸는 요령에 대해서 잠깐 파악해보고 그 다음에 바로 문제로 들어가기로 할게요. 자, 첫 번째 독해 1부분 문제 푸는 요령은 간단합니다. 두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 첫 번째, 보기를 파악하셔야 돼요. 보기를 파악한다라는 건 보기에 대한 뜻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보기에 대한 품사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보기에 대한 품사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자리가 동사의 자리인지 명사의 자리인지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보기를 가장 먼저 파악해 주시고요. 두 번째, 보기를 보신 후에는 빈칸의 앞 혹은 뒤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독해 1부분은 지문이 조금 긴 편이에요. 독해 1부분 문제 같은 경우는 전체를 다 해석하게 되면 시간을 굉장히 많이 빼앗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다 해석하기보다는 빈칸의 앞뒤 부분만 해석하고 고정 표현이 혹시나 있는지를 확인하신 후에 연결지어서 정답을 찾는 게 가장 빠른 정답을 찾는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 한번 문제를 접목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오늘 두 가지 한번 풀어볼 건데 1번, 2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독해 1부분 보시면 빈칸 자리 딱 보이시죠? 이 빈칸의 위치에 들어갈 표현을 A, B, C, D 보기 중에서 어울리는 표현으로 정답을 찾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요령대로 첫 번째 보기 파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 첫 단어, 追求 하면 추구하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요거에 대해서 많이 배웠었죠. 그죠? 추구하다라는 단어는 항상 뒤에 우리 뭘 받는다 그랬었나요? 그죠? 추상명사 받는다고 했었어요. 그럼 우리 한번 말로 해볼까? 완벽함을 추구하다 뭐라고 하죠? 追求完美. 다시 한번 뭐라고요? 追求完美. 그죠? 그럼 목표를 추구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追求目标. 다시 한번 追求目标 해서 목표를 추구하다. 이렇듯 항상 추상명사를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B번에 征求 하면 여러분 요구하다, 묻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죠? 征求가 받는 목적어도 딱 두 가지, 고정격식 명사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랬어요. 기억나십니까? 우리 의견을 요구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征求意见. 다시 한번 征求意见. 그렇죠. 다시 한번 또 하나 우리 의견 말고도 한 가지 더 받는다 그랬는데 견해, 생각이란 단어가 있었어요. 그렇죠? 견해, 생각을 요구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하나요? 征求看法. 다시 한번 征求看法라고 해서 견해를 요구하다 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인다. 그래서 요 두 가지만 명심하자라고 우리가 배운 바가 있었죠. C번의 첫 단어 보시면 克服 하면 극복하다라는 단어예요. 그죠? 극복하다라는 단어도 고정격식 명사 두 가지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배웠던 게 뭐였냐면 失败, 실패하다라는 단어. 실패를 극복하다 중국어로 뭐라고 하나요? 克服失败. 다시 한번 克服失败 하면 실패를 극복하다라는 뜻이었어요. 또 하나 우리 어려움을 극복하다라는 표현도 배웠었는데요. 어려움이라는 단어 중국어로 뭐라고 하나요? 困难이라고 표현했었죠. 그죠? 어려움을 극복하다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克服困难. 다시 한번 克服困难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극복하다라는 이 단어는 뒤에 보통 어려움이나 실패를 받는다라고 우리가 필기를 다 공부를 했었죠. 자, D번 첫 단어 봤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推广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얘는 우리 쓰임새가 두 가지라고 배웠는데 혹시 기억나십니까? 동사로 쓰일 때가 있고 명사로 쓰일 때가 있다 그랬어요. 동사로 쓰일 때는 뜻이 뭐였죠, 여러분? 전파하다. 또 다른 거 하나, 널리 보급하다. 바로 그런 뜻이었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명사로 쓸 때의 뜻을 아는 것이 핵심이라 그랬죠? 우리 명사로 쓸 때는 뜻이 뭐였을까? 그죠? 홍보란 뜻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홍보 방안을 중국어로 뭐라고 한다 그랬죠? 推广方案. 다시 한번 推广方案이라고 표현한다. 아시겠죠? 이런 표현들을 잘 익혀보시면 돼요. 자, 보기 파악이 끝났으니까 빈칸에 바로 한번 앞뒤를 펼쳐보겠습니다. 빈칸의 앞뒤를 봤더니 빈칸의 뒤에 여러분 뭐가 나왔냐면 目标, 목표란 단어가 나왔어요. 그죠? 그럼 목표란 단어와 함께 이어질 동사를 찾는 겁니다. A, B, C, D가 전부 동사이기 때문에 어울리는 표현 정답 당연히 몇 번 될까요? A번. 바로 끝이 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본문을 해석하지 않고도 요령으로 여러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해보면 我们 우리가 在不断 끊임없이 追求更高目标的同时 더욱 높은 목표를 추구함과 동시에 也不能 불가능하다. 脱离实际 현실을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게 适合自己的 자신에게 적합한 것이 비로소 最好的 가장 좋은 것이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요. 이것과 근접한 문제로 또 한번 출제됐던 게 바로 2번 문제예요. 같은 맥락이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A번 追求 추구하다. 똑같은 단어죠? 뒤에 추상명사 온다. B번에 观察 여러분 관찰하다라는 뜻이에요. 얘가 받는 고정 패턴 딱 하나라 그랬거든요. 사물을 관찰하다 우리 중국어로 뭐라고 얘기하죠? 观察事物. 다시 한번 뭐라고요? 观察事物라고 표현합니다. 그죠? C번에 征求 요구하다라고 해서 목적어 자리에 의견이랑 견해 두 가지 받는다 그랬어요. 그쵸? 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의견을 요구하다 뭐라 그래요? 征求意见이라고 표현한다. D번에 象征하게 되면 상징하다라는 뜻이었어요. 상징하다라는 표현에 가장 많이 목적어로 받는 것이 평화라는 단어였는데요. 상징, 평화를 상징하다 우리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象征和平라고 표현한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象征和平이라고 표현한다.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A, B, C, D 역시나 또 네 가지 전부 다 동사가 나왔어요. 빈칸을 봤더니 빈칸 뒤에 목적어 자리를 확인하니까 意见 의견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럼 정답 당연히 몇 번 되겠어요? 정답은 C번 되는 거죠. 본문을 해석하지 않고도 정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독해 일부분은 본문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보기를 미리 파악한 후에 빈칸의 앞뒤를 확인하고 바로 정답을 찾는 것이 핵심 포인트이다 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在征求意见之前 의견을 요구하기에 앞서 我们 우리는 必须 반드시 要有 갖고 있어야 한다. 이거属于自己的 자신만의 清楚的想法 정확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게 이 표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